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더운 날씨에 지친 사람들에게 시원한 기운과 에너지를 주는 영탁님의 가수 브랜드 평판이 상승해 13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탁님의 6월 가수 브랜드 평판은 19위였으나 7월에 6단계 상승해 13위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브랜드 평판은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라 소비자들이 인식하는 가수에 대한 빅데이터를 분석해 순위를 매기는 체계적인 지표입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매달 발표하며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그 가수가 얼마나 주목받고 있는지를 숫자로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즉, 방송, 유튜브, SNS, 기사 등에서 얼마나 많이 언급되었고 팬들과 얼마나 활발히 소통했는지 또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를 모두 종합해 평가한 것입니다. 단순한 인기보다 지속적인 영향력과 호감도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영탁님의 7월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가 왜 올랐을까요? 무엇보다도 7월 22일 발표한 신곡 주시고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연자 님과의 듀엣, 버스킹 무대들이 언론과 SNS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영탁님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세련된 무대 매너와 탁월한 보컬 실력이 많은 대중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출연과 영화 파인에 대한 화제성 증가로 인한 언론 매체의 언급량 증가 및 영등포 버스킹 오프라인 현장 무대에서 팬들과의 만남도 순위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즉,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 그리고 꾸준한 활동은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영탁님의 활동 영상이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미디어 노출도 역시 증가했고 그만큼 브랜드 가치도 함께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7월 가수 브랜드 평판 상승에 이어 27일 발표할 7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탁님의 탄탄한 실력과 다방면의 활동에 팬들의 뜨거운 지지가 함께한다면 영탁님의 가수 브랜드 평판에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